텐즈님들 다들 운동하고 계신가요? 운동 좋잖아요. 되게 건강해질 것 같고. 근데 피부에는 어떨까요? 그 피부과 오시는 분들 보면 운동과 피부를 같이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딱 고객 세 분 정도한테 운동 그만두라고 했어요. 딱 이 주만 쉬어보자고. 왜 그랬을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이유와 함께 진짜 내 피부를 살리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물론 우리 운동이 진짜 피부에 좋은 건 맞거든요. 막연하게 운동은 건강에 좋으니까 뭐 건강이면 피부에도 좋겠지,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운동이 어떻게 피부에 좋냐면 혈액이 온몸을 쌩쌩 돌면서 이 신선한 영양분을 세포 하나하나에 집 앞까지 배달을 해주는 거예요. 덕분에 칙칙했던 피부톤도 막 혈색이 도니까 은은하게 광이 나고 밝아 보이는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공급해놓고 거기 쌓여있던 노폐물도 다시 가져오잖아요. 그러니까 디톡스가 절로 되는 거지. 그리고 이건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실 텐데 우리가 운동을 하면 근육이 짜주잖아요. 그러면서 이 순환을 더 촉진시켜요. 그러니까 림프, 그 다음에 혈액 돌아오는 이런 것들을 짜주면서 잘 돌아오니까 붓기도 빠지고. 그래서 왜 확실히 운동을 하고 나면 아침마다 좀 퉁퉁 붓는 분들, 이런 분들 되게 얼굴 갸름해지거든요. 그리고 왜 우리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얼굴 다 뒤집어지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운동을 해주면 그런 스트레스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실제로 운동을 하면 그 어느 정도의 그 스트레스 호르몬 코티졸이 오히려 수치가 낮아져요. 또 엔돌핀이라는 되게 좋은 호르몬이 나오니까 그게 스트레스 호르몬을 상쇄시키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운동은 실질적으로 원리를 봐도 굉장히 피부에 좋은 게 맞아요. 이러니 운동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사실 피부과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 운동과 피부를 같이 병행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피부에 그만큼 관심이 있는 분들은 자기 관리가 되게 철저하거든요. 운동을 안 하는 분들이 없어요. 이렇게 시술하려고 보면 다들 요가복을 입고 계셔. 뭐 어디 갔다 왔어 하면 다들 운동 갔다가 오시는 길이래요. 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왜 그만두라고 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이야기를 들으면 하실 수 있어요. 좀 놀라실 수 있어요. 자, 잘 들어보시면 텐즈님들도 생각이 확 바뀌실 거예요. 운동이 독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먼저 첫 번째 분은 러닝크루에서 요즘 열심히 이 마라톤 취미생활을 즐기는 사십 대 여성분이었어요. 예, 그분의 고민은 뭐냐면 자기 얼굴이 이렇게 축 처진 것 같대요. 리프팅을 주소로 오셨거든요. 여러분 혹시 runner's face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Runner's face, 그러니까 달리는 사람의 얼굴이 있어요. 우리가 쉽게 그 마라톤 선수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면 되는데요. 이 마라톤 선수들의 얼굴을 보면 퀭하고 볼륨이 확 꺼져 있고 축 처져 있어요. 자, 왜 달리는 사람의 얼굴은 그렇게 노화가 확 와버리는 걸까요? 왜 그렇게 되냐면 우리가 노화의 과정을 생각해보면 뚜렷해져요. 노화는 첫 번째로 지방이 소실되면서 오는 거거든요. 우리 얼굴 저 깊숙이 있는 깊은 지방이 빠지면 노화는 시작돼요. 그래서 오십, 육십 대 나이 드신 어머님들 얼굴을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얼굴이 빵빵하고 오히려 살이 통통하신 분들은 되게 젊어 보여요. 노화가 덜 와 있어요. 근데 오히려 좀 마르고 호리호리하신 분들은 얼굴이 훨씬 더 노안이세요. 이 깊은 지방이 빠져버리면은 얕은 지방이 처지면서 노화가 오는데, 이 runner's face들, 유산소 운동을 너무 과하게 오랫동안 하시는 분들은 이 채워 넣어야 하는 이 볼륨을 사실은 자기들이 꺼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화가 확 오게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또 뭐냐면, 자, 아까 전에 우리가 심장이 뛰고 유산소를 하게 되면 콜라겐이 더 생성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 동안 적당량의 운동은 그렇게 딱 좋은 영향까지 끼쳐요. 근데 어느 정도 이걸 넘어가면 우리 자동차 배기가스가 나오듯이 우리 몸에서도 운동을 너무 오랜 시간 동안 하게 되면 활성산소라는 걸 나와요. 근데 이 활성산소는 우리 콜라겐, 피부에 되게 기둥 같은 이 콜라겐을 파괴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달리는 분들, 오랫동안 유산소를 하시는 분들이 지방이 감소하면서 노화가 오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활성산소에 의해서 콜라겐이 파괴되면서 노화가 오기도 해요. 우리 얼굴의 지방은 깊은 층과 얕은 층으로 나뉘어요. 깊은 층의 지방이 빠지기 시작하면 얕은 층에 있는 지방이 처져요. 왜냐하면 받쳐주고 있는 지지대가 사라지니까. 그래서 노화가 빨리 와요. 그래서 뼈와 지방이 되게 중요해요. 뼈도 축소 수술한 사람들, 우리 사랑니 발치 같은 거 교정하신 분들 노화가 빨리 와요. 여기가 꺼지면서. 그래서 이 밑에 받쳐주는 지지대가 노화를 막는 데 되게 중요해요. 제가 운동을 멈추라고 한 두 번째 고객님은 삼십 대 여성분이세요. 근데 이 여성분은 딱 지나가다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되는 그런 분이에요. 어, 왠지 인플루언서일 것 같은데 싶을 정도로 몸매도 좋고 옷도 잘 입으시고 피부관리도 꾸준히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이 분은 문제가 뭐냐면 홍조와 좁쌀 여드름을 달고 다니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그 치료를 지금 꾸준히 치료하고 관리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처음에 저희 병원 오셨을 때는 홍조와 좁쌀 여드름이 되게 심했는데 지금 많이 좋아지신 상태예요. 근데 이상하게 어느 순간부터 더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해드릴 수 있는 걸 다 하고 더 좋아져야 되는데도 안 좋아지니까 이상하잖아요. 근데 답을 어디서 찾았냐면 그분의 에스엔에스에서 찾았어요. 제가 그분이랑 인스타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분의 사생활을 조금 생각보다 잘 알게 됐어요. 어느 날 딱 봤는데 필라테스를 했더라고요. 근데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조깅, 러닝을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또 얼마 안 있어서 보니 웨이트라는 거예요. 운동광인 거예요. 근데 이 땡볕에 달리고 웨이트하고 땀나고 그런 활동들을 계속 하신 거예요. 근데 특히 운동이 정말 독이 되는 분들이 누구냐면 전형적으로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이거든요. 여기서 말한 염증이란 말은 얼굴이 쉽게 붉어지고 좁쌀 여드름이 잘 올라오는 여드름 환자분들. 자, 왜냐면 자, 일단 첫 번째로 운동을 해서 땀이 나죠. 그럼 이 땀과 피지가 콜라보로 섞여가지고 모공을 다 막아버려요. 그래서 되게 좁쌀 여드름이 잘 생겨요.
또 운동을 하면 자, 우리가 혈관이 확 늘어나게 돼 있어요. 우리 몸의 심부 체온이 오르다 보니까 얼굴에 있는 혈관들도 다 늘어난단 말이죠. 근데 이 혈관들은 염증 물질들을 나르는 통로예요. 혈관이 늘어나면 단순히 그냥 붉다가 아니라 이 붉은 혈관들에서 염증 물질들을 막 내보내서 더 여드름 같은 그런 트러블들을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분은 기름으로 불이 난 집에 계속 물을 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 기름으로 불이 난 곳에 소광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운동을 찬찬히 해야 되는데 좋아질 틈이 없이 자꾸 그런 악화되는 요소들 운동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고객님한테 제발 운동 딱 이 주만 쉬자고 했어요. 딱 이 주만 쉬고 사진 다시 찍어보자고. 근데 이분도 이제 간절하니까 알겠다 하고 운동을 이 주 동안 끊으셨어요. 그리고 나 사진 딱 찍었더니 운동만 안 했는데 홍조가 좋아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때 아, 정말 생각보다 이 운동이 정말 좋기만 하지 않구나. 이분은 분명히 자기 관리가 철저한 분이고 운동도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분명히 자기 관리의 일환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피부에는 이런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홍조나 여드름 이런 염증성 질환에서는 당분간 내가 충분히 피부가 좋아진 상태가 될 때까지는 과한 운동은 쉴 필요가 있다. 저음 운동을 하고 싶다면 몸에 체온이 너무 오르는 운동은 해주지 않는 게 좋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어요. 근데 나 요가하고 여기 새빨개져서 오시는 분, 그 요가할 때 거꾸로 자세 많이 하는 거 알죠? 거꾸리. 그거 하면 다 쏠려요, 혈관이. 그래서 생각보다 요가도 혈관이 늘어나거나 염증 반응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간단한 너무 무리하지 않는 정도의 필라테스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좁쌀 여드름 특히 있는 분들은 땀도 나는데 마스크까지 끼고 해요. 그래서 다 모공을 막는 것들의 콜라보인 거죠. 그래서 정말 그런 좁쌀 여드름이나 염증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운동도 실내에서, 그리고 쌩얼인 상태로, 뭔가 덮여져 있지 않는 상태로, 땀을 너무 많이 흘리지 않는 정도 선에서 운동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운동했다가 피부 뒤집어지면 더 속상하잖아요. 그 왜 남자분들 중에서도 갑자기 웨이트 빡세게 하면서 여기 턱 라인에 여드름 쫙 생겨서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게 너무 본인의 그런 능력치 이상의 고강도 운동을 하면서 오히려 이런 피지선을 자극시킨다든지 모공을 막는다든지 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거죠. 또 제가 운동을 중단하라고 한 세 번째 환자분은 기미 환자예요. 잡티가 눈가 쪽으로 빼곡히 계신 분이었거든요. 이분은 어떤 케이스냐면 이제 색소 치료, 그러니까 잡티 치료를 하다 보면 이제 우리 의사들도 아, 이 정도면 이 정도 결과가 나와야겠다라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분명히 치료가 잘 되고 있는데 자꾸 어느 순간부터 제가 원하는 만큼 결과치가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이분도 항상 출근 직전에 달리기를 하고 출근하시는 분이셨어요. 그게 취미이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 어느 날 고객님이 물으시는 거예요. 원장님, 제가 자꾸 햇빛 아래서 이렇게 뛰는데 이게 혹시 이거 치료하는데 안 좋을 수도 있냐. 근데 제 경험상 사실 자외선 노출이 된다고 무조건 이게 악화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피부과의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아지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환자분이 너무 엉망으로 하고 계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본인도 나갈 때 선크림도 바를 거고 다 제대로 관리를 하면서 나름 운동을 하고 피부 관리를 받으실 거 아니에요. 이 정도 선이면은 내가 굳이 운동을 멈추지 않고도 이걸 좋아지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좋아지지 않으니까 조금 답답해서 아, 뭐 내 치료가 잘못됐을까? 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와중에 환자분이 알아서 운동 시간대를 바꾸신 거예요. 본인은 자외선 때문인가 이 생각이 드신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이 원래는 새벽에 항상 뛰고 출근을 하셨는데 이 주 전부터는 저녁 시간으로, 그러니까 해가 없을 때로 운동 시간을 바꾸고 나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너무 좋아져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예요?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뭐가 바뀌었어요? 했더니 운동 시간대를 바꿨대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또 느꼈던 게, 생각보다 모든 색소들이 다 그렇진 않지만 특히 일정 부분에 뭔가 이런 광대 라인이라든지 그다음에 특히 자외선의 영향을 많이 받는 잡티들은 치료 과정에서도 이 운동이 방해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자외선만이 아니더라도 원래 색소라는 거는 단순히 이제 그 색소를 만드는 멜라닌을 파괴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피부에 장벽이 있어요. 이 피부의 장벽이 되게 튼튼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눈가에 있는 잡티들이나 색소는 이제 선크림을 바르고 땡볕에서 땀을 흘린다든지 하면 이 장벽이 되게 자극을 받아서 무너지기가 쉬워요. 그러면은 뭔가 내가 레이저를 해서 금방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것도 밑바탕이 좋지가 않으니까 호전이 더딘 거예요. 그래서 또 느꼈던 게 색소 치료, 자외선이 정말 중요하고 그 운동을 할 때도 자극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이거를 또 한 번 느낀 사례가 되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생각하는 게, 이게 우리가 바깥에서 뛰면 되게 좋잖아요. 공기도 이렇게 막 맞으면서 정말 러닝머신 위에서 뛰는 거랑 느낌이 다른 건 저도 알거든요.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피부를 관리하고 그만큼 피부에 신경을 쓰고 노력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사실상 정말 밖에서 뛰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분의 경우를 보면 되게 헷갈리잖아요. 아, 처음에는 운동 좋다고 했는데 원리 다 설명해 줘놓고 운동을 중단하라고 했으니. 그래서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면 피부 건강, 우리가 요즘 유명한 저속 노화를 위해서는 운동이 좋은 게 맞아요. 운동은 해야 돼요. 다만 그냥 막 운동하다가 저속 노화 하려다가 급속 노화 맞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진정한 저속 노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냥 항상 운동을 하기 전에는 내 피부 상태도 한번 체크해줘요. 어, 내 피부가 좀 뒤집어졌다. 약간 트러블이 났다. 어, 지금 좀 약간 예민한 상태인데? 하면 운동을 쉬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피부는 우리 몸의 상태를 보여주거든요. 내 몸이 지금 힘들다 하는 신호예요. 그걸 무시할 필요는 없고, 그럴 때는 그냥 가볍게 산책 정도, 그냥 혈액순환을 돕는 정도의 그런 적당한 운동 정도만 해줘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뭔가 내가 피부 탄력이 고민이다, 나는 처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산소 운동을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내 얼굴에 지방이 빠지지 않는 정도, 그 정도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격일로, 그리고 뭔가 뛰더라도 뭐 삼십 분 정도로 이렇게 가볍게 딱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정도로만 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력 운동은 가장 중요한 게 무리하지 않게, 그러니까 내가 너무 나에게 과한 중량을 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좀 점진적으로 근력 운동을 이삼십 분씩 짧게 해주는 걸 권유드려요. 그러니까 뭐든지 운동 시간이 너무 한 시간 이상 넘어가는 거는 피부에 좋지 않아요. 근력이든 유산소든 조금 더 임팩트 있게 짧고 굵게 하는 걸 더 추천드리고, 그 뒤에도 충분하게 그런 활성산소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스트레칭이라든지 그런 이완할 수 있는 운동을 같이 곁들여서 해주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어떤 운동을 하든 과유불급이에요. 그러니까 운동이 딱 끝나면 아 개운해 이게 나와야지, 아 힘들어 죽겠어 이 말은 그날 피부를 혹사시켰다는 뜻이거든요. 저도 요즘 좀 더 새롭게 알게 된, 좀 깨달은 얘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혹시 저속 노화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뜨는 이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십 분 피부텐텐의 피부과전문의 박효진이었습니다.